안녕? 난 이름을 몰라. 왜냐하면 모르겠어. 근데 내가 어떤 직업을 하고 있는지는 알아. 바로 난 군대를 다니고 있어. 지금 군대를 다니고 있거든. 여기서 지금 보시겠지만 난 군대를 다니고 있어. 군대를 다니고 있거든. 바로 내가 입장을 하는 걸 보여줄게. 내가 한번 얘를 봐봐. 얘가 내가 체력하는 거야. 그럼 내가 이제 총을 장전! 총알을 바꿔야 돼. 권총으로 돌아오거든. 권총은 잠깐만. 난 내가 죽은 거야. 아래 뭐가 뜻이? 이건 얘, 오, 뭐야? 그래. 친구야? 그러지 말아줄래? 자, 이거 위에 이거는 뭐냐면 딱 누르면 네. 방심하지만 않으면 수류탄. 됐다. 아, 제일 안 좋은 건데 이거. 이 총은 제일 안 좋은 거. 그래도 빨리 쏘는 건 빨라. 빨리 나이가. 내가 이 쓰는 이게 지금 뭐야? 지금은 실시간으로 수류탄. 괜찮죠? 나한테는 아직 회복하는 것도 있고 수류탄도 있고 연기 나는 그런 뭐라 해야 되지? 그런 것도 있거든? 먼저 장비를 좀 업그레이드 해야겠어. 업그레이드. 아니지. 이걸 업그레이드하면 난 그냥 여우팀 할 거야. 롤플레이. 나는 이 칼 이거 하는 게 좀 낫더라고. 이 칼. 나 처음에 이거 칼만 있는 줄 알았어. 기다려. 까지만 있는 줄 알았어. 칼까지만. 응? 자, 또 이거네. 이건 내가 잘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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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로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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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아, 죽었네. 다시 하면 되거든. 걱정 마. 여기서 태어나네. 이건 내가 잘하는 건데. 야, 야. 뭐야? 근데 왜 죽은 거야? 이걸로 바꿀게. 소리가 나지.
에이, 얘들이 밖에만 있어. 안에만 어딨어? 아. 이건 누가 수류탄을 던진 거야. 괜찮아. 아직 부활이 있어. 부활이 아니라 다시, 뭐야. 아, 아니, 아직, 이 자식이, 진짜. 나 화났거든? 어딨어, 이거. 나 화났다고 다른 사람 죽이기 있음, 없음? 응, 있음, 있음, 있음. 있음, 있음, 있음. 그럼 여기서 안녕!